자, 이 아파트는 이천십오 년도에 입주했습니다. 거의 이천 세대 가까운 뭐 대단위 아파트인데, 이쪽 병점역하고 좀 가깝죠. 동탄 일 신도시하고 그다음 위쪽에 망포역이 있습니다. 영통역, 망포역. 어중간한데 이제 요런 땅이 없기 때문에 그 당시에 저도 요 근처에 살긴 살았었는데, 그 앞에 인동선 나노시티역이 이제 들어선다고 하는데, 자, 그 다음에 중학교, 초, 어, 고등학교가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. 예, 초등학교 이쪽에 있습니다. 지금 나온 물건은 백이십이 동 중간이에요. 가운데 있어요. 백이십이 동 육 층. 뭐 그렇게 자주 나오는 편은 아니거든요. 이천 세대 가깝지만은 몇 건 나오긴 했습니다, 지금까지. 자, 이 물건 한번 보시기, 보시겠습니다. 감정가는 오억 사천, 오억 사천이고 한번 유찰돼서 삼억 칠천이 됐습니다. 최저가 삼억 칠천, 일월 육일이에요. 이십사 평이 이렇게 포베이로 돼 있으니까 조금 좁은 감은 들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십, 이십오 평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한번 매물 어느 정도인지 한번 봐야죠. 월세 사천오백에 백사십오만 원 있고 전세 삼억 삼천. 지금 최저가가 삼억 칠천팔백이죠. 전세가 삼억 삼천이 제일 저렴한 거 십 층 나와 있고 삼억 사천, 삼억 오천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. 전세가 딱 세 개 있네요. 세 개, 네 개. 이천 세대 딱 네 개 있습니다. 자, 매매 제일 저렴한 게 오억 이천, 일 층이 오억 이천, 오억 삼천, 오억 삼천. 음, 오억 삼천. 보통 오억 이천, 삼천, 사천이 많습니다. 자, 일단 최저가가 삼억 칠천팔백이니까 한번 도전해 볼 만합니다. 그리고 요즘에 뭐 이십사 평이 잘 안 나와요. 어, 뭔지 옛날 거 구축 한 이십 년 된 아파트 이런 경우는 나오는데 지금 한 십 년 정도 된, 십 년 안쪽으로 된 아파트들이 잘 없어요. 자, 임차인도 없고요. 소유자가 사용하고 있고 대부업체에서 빌렸네요. 뭐 그 전에 기본 대출을 빌렸겠지만은 갈아탔습니다. 대부업체로. 그 다음에 저축은행까지. 요때 가격이 오르기 시작했으니까 추가 대출 받아서 뭔가를 했겠죠.
자, 그 다음에 뭐 임의경매. 그래서 경매를 낙찰받게 되면은 싹 다 지워지고 깨끗해집니다. 가격만 잘 결정하면 됩니다. 어차피 일 등 아니면은 가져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기가 욕심 부린다고 해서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. 아주 욕심 내려면 차라리 로또 복권을 사세요. 그게 확률이 훨씬 높아요. 팔백만 분의 일 그게 더 높아요. 왜냐면 이거는 가격이 딱 어느 정도 딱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이하로 사겠다는 그거는 영 퍼센트예요. 확률이 영 퍼센트. 어, 삼억 구천 쓸까? 영 퍼센트입니다. 영 퍼센트. 뭐 입찰을 한 이십 명 하면 이십분의 일? 아닙니다. 영 퍼센트예요. 자, 날짜는 일월 육일 날 관심 있는 분은 한번 잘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.